가자.
방송하는 차에 누구 여기 두 명.
알잖아. 너무
개, 개.
김학수 비 안 온다며.
비 안 온다 했다 분명히 기상청에서.
와 진짜.
오늘 아침까지도 확인했다.
아니 서울 서울에서 비 안 온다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야 오리야 네 뒷모습 지금 너무 오동석 같거든? 네 지금 뒷모습 너무 오동석 같거든? 어깨 좀 어깨 좀, 좀 줄여라. <laughs> 니 진짜 어깨를 좀 줄여라.
이터널스 축하한다.
아,
아니 이 형. 누나 방금까지 술 먹다 왔다니까.
아 거짓말.
아 진짜로. 방금까지 아, 가까이 술 냄새 맡아봐.
아니 아니.
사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?
와.
이거 실어 가야 된다.
어떤 거?
어 뭔데 왜 이렇게 많이 샀는데?
수박이랑 고기랑
수박 고기.
많이 담아왔냐?
오늘 제대로.
야 이거 다 담아왔네 수박을.
이거 뭐야? 아 근데 이거 티 존나 귀엽네. 잘 샀네.
여기가 보인다.
일단 도착.
도착. 도착이다. 했습니다.
아.
MT 느낌 나는데?
여자가 너무 없는데?
방금 방금 여자 지나갔는데.
가자 빨리 나가자.
와, 잘 돼 있네. 어.
차가워?
너무 차가운데요? 학수 형 이런 거 존나 자극시키면 맨날 맨 처음 들어가거든. 형! 아니 다 춥대. 이게 춥대. 아 장난하나. 아 빨리 들어가 봐.
얼음물이다 얼음물.
이게? 그러니까 아, 빨리 들어가 저 깊숙한데.
아 역시 야. 야.
와.
아니 쏘지 말고 놀라고 나한테 쏘지 말고.
아, 야, 아, 하지 마.
나.
나.
원래 날 더운 날이 물이 더 차가워.
와, 개 차가운데?
발로 차라 발로, 발로 차라 빨리.
씨발 새끼야! 아! 야, 내 안경!
야 여기 여기 여기.
야, 야, 어, 저, 나, 저, 못 찾는다.
돈, 아, 오리야, 너 왜 안 들어가? 너 들어가자. 나 들어갈 거다.
아 누나 뭐하노?
가자!
하지 마 제발.
야, 들어봐, 들어봐.
아!
제가라 잘한다. 들어라, 들어라, 제가라, 들어라.
든다 든다.
아니, 너 왜 안.
아, 제대로 들어라. 제대로.
야야 빙채 너 힘 있어 없어 지금? 공주님 안기로 가. 사장님이 보고 있잖아. 안전하게 안전하게.
어, 일로 와.
어.
안경 조심하고.
밑에 돌 있다. 밑에 돌 있어.
우연히 내게 오나봐. 봄향기가 보여.
아 뭐야.
저 사장님 떠내려가는데요.
쟤, 쟤 아니, 쟤 아니, 아니.
사장님!
아 왜 왜?
아, 찍지 마!
아 돼, 돼.
야, 씨발, 찍지 마!
아니 된다고.
나는 정, 아, 씨발!
어야 아 슬래퍼.
야, 살렸다! 슬리퍼!
아니 형. 저, 저 저기 걸렸다.
어어어어, 야.
무피. 와 무피 진짜. 얼굴 탄다고? 누구 쪽으로 기울지 졸라 궁금한데?
갑자기 고온이 확 기우는 거 아이가? 어? 수평이 맞는데?
63위가.
아! 와, 재건이는 어, 아 근데 친구니 운동 좀 많이 했나?
오 뭐야?
어, 어, 야!
오 빅파이다 빅파이. 빅파이다.
야, 재건이 몸 뭐야?
어.
김학수 벗어라! 빨리 벗으라고! 야! 김학수야! 야, 와, 뭐야? 아니, 나도.
아 형, 아 형이 한다고?
나도 열하의 성원해.
어. 와 치골 뭔데 치골. <laughs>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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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벗겨줘야 돼. 와! 앞에 보자, 앞에 보자. 와!
이야.
와, 이거 뭐야?
수박 아니야 수박.
누나 이거 뭔데 이거?
수박이 한 통 들어있다 진짜.
이거 계곡물 플로우나 보네.
물 안 차가?
깊어? 아기욕이네. 좋네, 그래도.
어, 여기 따뜻하네.
어.
하나, 둘, 셋.
둘이 안고 타라, 안고.
어, 뭔데?
뭔데?
야, 빅채 안 말리나?
아이, 야, 이거, 이거 해도 되나?
아니, 어떻게 하냐고.
앉아, 앉아.
내가 하고.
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가자. 어, 어, 가자, 가자, 가자. 와!
와, 이 새끼 존나 신났네.
와.
아, 표정 뭐야?
와.
아, 존나 행복해하네.
와.
이 새끼 거의 표정 씨발 범인이야.
와.
자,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. 올라가세요. 준비. 시작.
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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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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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잡아 학수형 학수형! 아, 아, 야.
이겼다 이겼다.
아버지. 아버지. 봉준이 형 올라간다. 우와, 쿵쾅거리는 거 봐.
다시 해야 돼.
내가 졌어. 내가 졌어.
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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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다시 해 다시.
내가 졌어.
나 다쳤다고. 나 계단에서 굴러 떨어졌다고. 아, 계단에서 굴러 떨어졌다고.
병신.
아니 오늘야.
어, 간단하게 대표 나와가지고 숨 참기 하자.
어.
어, 대표 나와서 숨 참기로 가자.
지면은 세팅 다 하는 거죠?
아, 아니면 미끄럼틀 타가지고 멀리하기 할까?
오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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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, 하자.
멀리 날아가기?
어, 그래, 하자.
어, 우리 김학수, 우리 김학수, 우리 김학수. 아, 예술 점수랑 멀리 뛰기 점수 있다.
아크로바틱,
어.
아이 그러면 저 밖으로 나가도 돼?
아크로바틱.
어.
어 학수야 학수야.
1번 김학수 갑시다.
갑니다. 갑니다.
예, 예술 점수도 있어요. 오케이. 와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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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맞지 맞지.
가자, 가자, 가자.
맞지.
좋았다, 좋았다.
아니 이거 너무 치트키잖아.
와치 팀이 이겼으니까.
소감부터 평가 받아야지.
오케이, 와치 팀이 이겼어. 오케이, 인정.
오케이!
오케이 오케이.
아 최종으로?
어, 빨리 나.
와, 뭐야.
장난 아니지?
와, 야무진데?
음.
라면?
아, 잘 먹겠습니다, 형님들.
잘 먹겠습니다.
삭 아니가? 삭.
뭔 소리야? 삭은 삭은
고양이가 아니고.
그 안에 봤는데 빙첸 빙첸 문 앞에서 이렇게 막 쳐다보면서 <laughs> 안절부절 못하고 있더라.
삭은 그렇게
아, 구라치지 마.
아 진, 아 보고 왔어. 진짜라고 리얼이라고.
핸드폰 충전을 지금 30분째 하고 있다. 발을. 우리 들어가니까 핸드폰 충전하는 척 하더라.
아니 다 들린다고. 어? 아니 핸드폰이 지금 충전이 안 돼가지고.
아. 아니 근데 빙첸 봐봐. 그게 아니라 딱 걸려.
아니 땀 뻘뻘 흘리면서.
아니 너 딱 걸린 게 봐봐. 여기도 콘센트 있잖아.
여기에 꽂혀 있잖아.
그걸 빼서 저기다 꼽으면 되잖아. 근데 이 안에 누가 있냐? 바로 보누나. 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 누워 있어 누워 있어 누워 있어 누워 있어 누워 있어.
다 먹었어?
어 머리 아프면 누워 있어라. 어 잠깐만 누나. 한번 돌아볼래? Turn around. 이거 무슨 자국이고? 이 어깨에 이 시뻘건 이 자국 뭔데? 내 눈은 못 속인다 누나. 이거 뭐냐고 빙첸.
그거 왜 나한테 묻냐고.
뭔데 이거? 누나 해명은 누나 개망서 해라.
일단은 저기 그 뭐냐 저기 계곡 앞에서 사진 찍자 어떤데?
오케이.
어 good good good.
가자.
어.
찍고 방송할게요. 하나, 둘, 셋.
됐.
감사합니다. 베리.
바이.